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동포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저는 제십이 대, 십삼 대 동남부 한인연합회를 역임한 이웅길입니다. 그동안 자주 찾아뵀어야 되는데 저의 개인적인 사정으로 자주 인사드리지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현재 차타누가 테네시에 살고 있고요. 어, 그곳에 한 오십여 년 이제 살고 있는데요. 어, 지나간 한 십여 년 동안은 한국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에서, 어, 재외 media 연합회라는 사단법인 단체를 창립해서 해외에 계신 동포 언론인들과 같이 우리 동포사회의 media 쪽에 공감대 형성에 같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임기 중 동남부 체전에 참가한 선수단과 한인회 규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동남부연합회의 제일 중요한 사업 중에 체육대회인데요. 아시다시피 에, 제가 할 적에는 십이 대 때 낙스빌 테네시, 십삼 대 때는 샬롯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개최를 했습니다. 주로 당시만 해도 아틀란타 한인사회가 제일 컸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형편상 아틀란타에서 주로 동남부 체육대회를 많이 해왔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동남부 전체 저변 확대를 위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해보자는 이런 의견도 많이 있어서 샬롯과 낙스빌을 거쳐서 두 번에 걸쳐 최소한의 경비와 최대 인원을 동원해서 글자 그대로 동남부 육 개 주와 다 합치면은 이런 계기를 만들어보자 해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무슨 단체든지 또 무슨 대회든지 일단 사람들이 많이 참여하는데 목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또 우리 동포사회의 공감대, 공감대 형성에 많은 역할을 했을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멀리 플로리다주부터 가깝게는 아틀란타 지역을 포함해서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선수들과 봉사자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하는데 목적을 두었고요.
경기 종목은 제가 알기로는 아틀란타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아마 아시다시피 축구, 배구, 뭐 테니스, 육상 경기 이 정도의 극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 참가가 시작이 돼서 제가 했을 때만 해도 한 십여 개 이상 종목이 늘었죠. 그래서 해가 가면 갈수록 종목이 많이 늘어서 참여자도 많고 또 봉사자도 많고, 물론 거기에 반해 경비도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그래도 제 경험으로는 경비에 크게 지장 없이 좋은 대회를 진행시켰다고 봅니다. 제, 제 기억으로는 낙스빌 같은 경우 육백 명에서 한 칠백 명, 샬롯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경우는 근 천여 명 가까이 봉사자 포함해서 대성황리에 예, 끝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그 회의 때마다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 동포사회 플러스 주류사회, 차세대 이걸 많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차세대는 거의 생각을 못했을 경우 주로 주류사를 상대해서 우리가 동포사회 공감대를 더 형성해보자. 그런데 저는 좀 더 신경을 쓰는 의미에서 체육대회 플러스 현지 그 현지에 사는 주류사회 사람들, 미국인들은 물론이고 또 미국인 사회에 일하고 있는 동포분들, 이런 분들을 많이 체육대회에 참석을 해서 같이 글자 그대로 동포사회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다 해서 그런 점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실제 그런 결과로 인해서 그 이후로 어, 많지는 않지만은 드물게 각 분야에서 참여해 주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교수분들, 또 뭐 우체국에 근무하시는 분들, 또는 선, 고등학교 선생님들, 뭐 이런 분들이 드문드문 많이 참여해서 동, 조금 더 동포사를 이해하는 그런 구심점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죠. 뭐 주류사회에서 이미 이제 아틀란타 사회에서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사우스캐롤라이나의 신희양 박사 같은 분들, 또 멤피스 테네시의 변정수 박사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전문적인 분야에서 어, 참여를 해서 한 사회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하셨고, 또 태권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당시 태권도 하시는 분들이 한인회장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이분들을 통해서 태권도를 통해서 어떤 알게 된 미국 주류사회의 그 정치인들이나 또는 시의 간부들이나 나아가서는 일반 태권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참여가 비교적 활성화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볼 수 있겠죠.
체전 관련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 년 동안 한 경험을 위해서는 일단 소통에 큰 불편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이것만은 봉사한다는 마음, 이 마음 한 가지는 분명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거리 원거리를 포함해서 사심 없이 한마음 한 뜻이 돼서 체육대회를 순조롭게 큰 어려움 없이 치러왔습니다. 샬롯 노스캐롤라이나 같은 지역 상당히 활성화돼서 고생들 많이 하시고 참 좋은 그 한인을 이끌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 제가 예를 들어 낙스빌 한인회, 한인회에 그 소속된 한인 교포도 얼마 안 됐었어요. 근데 나름대로 그 은병호 회장님을 비롯해서 그 태권도 중심의 주류사역분들도 많이 인볼브시켜서 아주 효과적인 그런 역할을 해왔고요. 또 멤피스 테네시, 테네시 제일 큰 도시였죠. 그 당시만 해도 멤피스에 한 사, 오천 명 정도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상당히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좋은 그 어떤 그 공동체나 또 체육대회를 치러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다시 연합회장을 하신다면 꼭 해보고 싶은 일은 무엇입니까?
뭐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저 전 회장님들은 다 글자 그대로 여러분들 아시는 한인사회에서 기둥 역할을 해줬던 분입니다. 뭐 박상근 회장님을 비롯해서 아까 말씀드린 변정수 회장님 같은 경우, 또 템파에 돌아가셨던 임주택 회장님, 그때는 이제 플로리다 동남부 연합회 회원이었으니까요. 이런 분들이야말로 한인사회에서 물심양면으로 봉사정신 하나로 앞장서셨고 또 지금도 잊지 않고 도와주시는 분들이 하나고, 그 이후로 또 다들 열심히 하셨어요. 근데 그 이천 년대 들어서부터 알게 모르게 그 어떤 결집력이라고 이런 게 조금 좀 이완되는 그런 걸 좀 가끔 볼 수 있었고요. 뭐 큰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이런 문제는 앞으로도 누가 리더십을 발휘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더 활성화시킬 수 있고 발전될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회장님이 누가 되시든 간에 오직 봉사 하나로 봉사하신다는 마음만 가지시고 일하시면은 큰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합니다.
동남부 한인체전이 앞으로 보완 발전시켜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다시 말씀드렸듯이 처음이나 지금이나 체육대회 종목 많이 늘리면 좋겠어요. 그렇지만 다른 소수 한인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그분들의 참여가 한계가 있잖아요. 운동 종목에 따라서. 그래서 그 뭐 될 수 있는 대로 어, 시간에 따라서 늘려가는 거는 더 바람직한 얘기고요. 플러스 말씀하셨듯이 주류사회 분들이 축구공을 한번 차더라도 같이 참여해서 같이 동포사회를 이해하고 또 주류사회도 이해하고 그런 장을 가졌으면 더욱 좋겠고요. 나아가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지만 문화 활동도 일부 특수 부분만 K칼처다 해서 뭐 음악이다 뭐다 많이들 좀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이런 걸 떠나서라도 모든 면에 적으면 적은 대로 한국 문화의 접속성을 가지고 주류사회에 연결해서 다 같이 공감하고 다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 전속, 우리 전통 문화 체육인 씨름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활성화시키고, 또 뭐 줄다리기 대회 같은 거, 우리 전통 문화의 한 표본이잖아요. 이런 것도 좀 추가해서 어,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런 장을 마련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딱 부러지게 제가 지금 한인사회를 사실 이 근래 진행한 십 년 정도 깊이 있게 에, 알지 못한다고 그럴까요? 피부에 느끼는 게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에, 뭐가 좋다 나쁘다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그래도 한국의 지금 K칼처가 전 세계적으로 공감대 형성에 많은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어, 우리 고유 문화의 정통을 좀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현재보다는 조금 더 질적으로 좀 높게 에, 어떤 그 컨셉을 만들어서 미국 주류 사회에도 좀 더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문화의 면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 사월 달에, 작년 사월이죠. 시드니 그 페스티벌에 다녀왔습니다. 그때 한국에서 한 오십 명 정도의 문화팀들, 예술팀이죠. 하고 서울시 무용단하고 함께해서 한 팔십 명 정도 삼 박 사 일로 다녀왔어요. 거기서 느낀 것은 미국도 다문화 사회지만은 호주도 다문화 사회거든요. 어느 나라보다도 어, 그 상당히 발전된, 그 혼합된 다문화 사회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삼 박 사 일 동안에 한인들이 중심으로 한 프로그램, 프로그램들이 있고, 그 외 다문화 민족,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베트남, 뭐 멕시칸 이런 분들이 다 참여를 했어요. 각 문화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근데 그것이 거기에 모인 모든 청중, 관중들의 큰 호감을 얻었어요.
그렇듯이 우리 아틀란타 한인사회도 앞으로는 코리안 페스티벌, 또 동남부 체육대회 이런 데 다른 민족들도 동참할 수 있게끔 수의 숫자가 관계없이 일단은 시도해 봄으로써 글자 그대로 다민족 사회라는 이런 공동체 안에서 같이 승리할 수 있고 같이 앞으로의 일을 도모할 수 있다는 그런 공통적인 어떤 공감대 형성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큰 돈 안 들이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남부 한인회연합회 사십 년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으면 좋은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뭐 어느 공동체든지 기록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영상으로 하면 더욱 좋을 거고요. 이런 역할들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어, 이번 작업이 에, 팩트에 의해서 비교적 소상히 좀 알려져서 아, 과거의 동포사회와 현재 동포사회를 서로 느낄 수 있는 여러분의 동포들이 많이 에, 공감을 해서 이런 공감대가 더욱더 결실을 맺어서 이 큰 힘이 동남부연합의 단결을 도모하는데 큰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 사실 봉사활동을 하면서 뭐 바란다거나 뭐 해줬으면 좋겠다 많이 있겠죠. 근데 본인부터가, 본인부터가 겸손과 봉사정신과 희생, 나름대로의 희생입니다. 적든 크든 이런 걸 전제를 해서 움직이면은 아마 그거를 봐주시는 분들이 자연동참이 되지 않겠나. 이것이 결국 합쳐서 큰 동포사회에 큰 힘이 되고 이것이 또 주류사회에 비춰져서 서로가 같이 연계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추가로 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그 동남부 연합회 전직 회장으로서 이렇게 또 외람되게 카메라 앞에 나와서 동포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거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어, 이 시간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돼서 연합회 활동과 또 이번 기록과 영상을 제작하는 분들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 적은 힘이지만 보이지 않게 에, 은퇴가 아니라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서 또 전직 연합회 회장으로서 여러 가지 일에 동참하면서 이런 동참이 다른 분들에게도 영향이 끼쳐서 다 같이 승리하는 우리 동남부 연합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